오, 어, 담가서. 오. 이야. 예. 음. 야. 냄새 봐. 아. 우와. 야. 역시 갈비는 뼈를 뜯어야지. 오. 띠용. <laughs> 뜯어줘야지. 음.
여기는 서울 강서구 화곡동. 맛있는 녀석들의 똥포들이 너무 맛있게 먹은 돼지갈비 맛집을 찾아왔습니다. 사십 년 전통의 동글갈비. 간판과 외경부터 맛집 냄새 솔솔 풍겨납니다. 가차없이 고고고. 분위기는 딱 팔십 년대 집안에 행사 있을 때 부모님 손잡고 가던 돼지갈비집. 격하게 반가웠습니다. 메뉴판. 열의 아홉은 돼지갈비를 드시는데요. 돼지갈비가 만 오천 원. 언뜻 보면 좀 비싸 보이는데 그람수가 무려 사백 그램입니다. 그렇다면 엄청 착한 가격이죠. 진짜로. 일단 이 인분 시켰습니다.
번개 속도로 나오네. <laughs>
반찬은 심플합니다. 양배추와 파, 무치, 그리고 항아리 동치미. 딱 제가 좋아하는 것만 나왔습니다.
야. 어루.
또 이어서 갈비 나왔는데요. 소스가 아주 진합니다.
짜장면. <laughs> 야.
자, 숯도 나오고 불판도 올리고, 그래도 굽기 전에 동치미 한 모금.
음. 야, thank you. 건배, 짠. <laughs> 아우, 달짝지근하다.
위장에 인사드렸으니 바로 구워야죠.
야.
진짜 갈비네, 이거 완전.
부친 갈비 아닌 직접 작업하시는 진짜 갈비. 여기는 동굴이 아닌 동글동글 동글갈비입니다. 소리 좋고요. 화면만 보고 깡소주 까도 되겠습니다. 갈비 갈비 되갈 돼지 갈비.
어, 계속 뒤집어야 돼?
음, 계속 뒤집어.
음.
양념 때문에 계속 계속 뒤집어줘야 됩니다.
야우.
감사합니다.
야.
굽다 보니 된장찌개도 주십니다.
오.
육수에 한 번씩 이렇게 찍어가지고
깔끔하고 개운한 맛.
어. 오.
그리고 한가할 땐 이모님이 일일이 다 구워주시고 잘라주십니다.
오, 담가서. 이야우.
그런데 좀 특이한 건 구우면서 계속 소스에 적셔서 굽고 또 담그고 굽고 반복해줍니다. 고기 맛있게 굽고 있는데 제 목소리가 방해되겠네요.
여우.
쭉 보시죠.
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렇게 담가서 이렇게 해야 맛있구나.
그래야 고기가 맛있습니다.
음, 계속.
그래가지고 육수를 많이 드리잖아요.
음. 요, 어, 한가할 때만 이렇게 잘라주시죠?
그치.
<laughs>
바쁠 때는 해주려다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하는 거예요.
음. 그래도 이게 어디야? <laughs>
음, 우리가 운이 좋아서. <laughs>
음.
완전히 익을 때까지 계속 소스에 적시고 담가서 다시 구워주고 구워주고 계속 반복해 주셨습니다. 사십 년을 한결같이. 그래서 단골분들 연차도 좀 있어 보이고요. 어떤 분들은 삼 대에 걸쳐서 이 집을 찾고 있답니다.
야.
먹어보지 않아도 딱 알 것 같은 맛. 그래서 더 무섭습니다. 이쯤에서
뿅. 음.
보리주스 한 잔.
짠. <laughs>
이제 다 익었답니다.
이제는 드셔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우리 마마님 드시기 전에 어떤가 제가 먼저 맛 먼저 봤습니다.
우와, 이거 맛있겠다. 음.
절대로 빨리 먹고 싶어서 먹은 거 맞습니다. 저는 얄미운 사람, 하지만 미워할 수 없는 사람.
음. 맛있다. <laughs> 짠. 띠용. <laughs> 파무침에 떡. 우와.
계속 쭉쭉쭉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맛나게.
어우. 어, 뜯어먹기 좋게.
예, 이렇게 하는 거야.
갈비뼈도 일일이 살 발라주셨습니다. 아이, 좋아.
음.
이쯤에서 두 번째 주스, 두꺼비 주스.
아싸. 띠용. <laughs> 아.
발라먹기 귀찮은 걸 일일이 다 해주시니 감동입니다.
그, 오.
쭉쭉쭉. 입 벌리고 감상 중이었습니다. 침 오백 씨씨 흘리면서요. 진짜로. 그래도 뼈대살 익는 동안 먹어야겠지요? 일단 무생채 한 입. 새콤달콤 무생채. 그 다음엔 김치.
딱 먹을 수 있는 좋은 것만 딱 있으니까.
곁들인 반찬이 깔끔하고 간결해서 좋았습니다. 생명수 한 잔 더.
음. 띵. <laughs> 아.
이제 쌈 한 젓갈이 싸볼까요? 고기 두 점, 세 점 올리고 무생채 올리고 파무침 올려서 고추도 올리고 마늘까지 야무지게 싸서
오, 푸짐하네.
크게 아웅.
파김치. 우와.
개인적으로는 파무침에 싸먹는 게 가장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최불암 선생님이 한마디 하셨죠.
그리고 갈비의 클라이맥스.
역시 갈비는 뼈를 뜯어야지.
음, 음,
오, 뿅. 자, 띠용. <laughs> 뜯어줘야지.
음,
음, 오. 진짜 맛있겠다, 이거는.
음,
뜯어?
음.
뜯어주세요. <laughs> 이야.
뼈를 뜯었는데도 아직 고기가 많이 남았습니다.
야.
계속 이어지는 대갈 파리. 그리고 진짜 마무리는 탄수화물. 흰쌀밥에 고기 올리고 마늘 올려서 음, 슝, 슝. 그리고 양배추 케첩을 깜빡했네요.
음, 양배추 케찹. <laughs> 음,
이 또한 추억을 소환하는 별미였습니다.
음, 슝.
그리고 누가 뭐래도 신김치에 싸먹는 게 뭔가 개운한 느낌이죠.
말았어. 우와. 음, 담궈서, 우후, 요.
이 인분인데 양이 정말 상당했고요. 맛 또한 끝내줬습니다. 여러모로 따져봤을 때 서울에서 돼지갈비 삼 위 안엔 들지 않나 싶습니다.
아,
마무리로 초등학교 아닌 국민학교 때 먹던 방식으로 쌀밥 넣고 고기 넣고 코카콜라 옆에 놓고 그 방식 그대로 먹어봤습니다. 기대 만땅. 와우, 맛있겠다.
김치도 하나 넣고.
김치까지
우와.
한 보타기 크게 싸서 어릴 땐 어른들 옆에서 안주빨만 세웠던 맛있겠다 얌입니다. 그 맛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났던 곳 동글갈비. 바로 옆엔 화곡 본동시장이 있고요. 여기도 먹거리 많습니다. 일단 여기를 찾아오시면 동글갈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